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칠월에 이어서 지난 주말 팔월 이십오일 저희들이 시행했던 스쿠버 다이빙 이후에 발생하는 기포, 증상이 없는 기포니까 저희들이 어, 사일런트 버블, 무증상 기포, 또 어떻게 보면 그 기포가 워낙 작으니까 뭐 마이크로 버블이라고 표현도 하겠지만 사실은 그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어쨌든 어, 저희들이 아마 이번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행한 이 시험 다이빙에 대한 어, 보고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 뭐 개요나 다이빙 일, 이에 대해서는 제가 칠월 달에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다이빙 때 있었던 재미있던 이야기, 그 다음에 나름 결론을 말씀드리고, 아, 또 지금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피에프오 검사, 그 다음에 피에프오가 꼭 스쿠버 다이빙하고 관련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일반적인 질환 중에서도 굉장히 심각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이런 기회에 여러분들이 피에프오가 있다 없다를 검사를 해놓으면 상당히, 어, 유리한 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저희들이 하고 있던 이, 어, 시험 다이빙 혹은 실험 다이빙의 개요는 모든 다이버들이 다이빙을 마치고 상승할 때 되면, 어, 고압으로 녹아있던 질소가 빠져나오면서 기포를, 어, 형성하는 것 같다. 과연 사실일까 하고 저희들이, 어, 사실 국내에서는, 어, 최초로, 아, 이 실험을 하게 되었고, 사실은 여기에 참여해 주신, 아, 모든 분들은 아주 한국 다이빙 혹은 다이빙 medicine, 잠수의학의, 어, 발전에 큰 기여를 해주신 분으로, 아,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제가 칠월 달에도 보여드렸던 사진이고요. 고압의, 어, 챔버 안에서 그 saturation 포화시킨 쥐를 갑자기 압력을 낮췄을 때 전신에서 이렇게 기포가 빠져나오는, 그래서 뭐 이 사진만 놓고 보면 그 이렇게 참 험악한 이런 사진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주 인간들은 잔인합니다.
어, 그 제가 오리엔테이션 할 때 사진이고요. 이것은 다이버들이 드디어, 어, 그 몰못 다이빙을 하기 위해서 나가는 장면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다이버와 멋진 다이버 두 분이 떠 있습니다. 이상훈 강사가 찍은 그 사진입니다. 이 역시 수중에는, 어, 빛이 사진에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그 팀과 제가 기념사진을 찍은 사진이고요. 이 사진은 그 모든 행사를 마치고 저희들이 단체 사진을 한번 찍었습니다. 한 번 더 이 한 분 한 분에게 특히 이 그 이 세종병원의 어, 이, 이현종 과장은 본인이 주관돼서 뭐 그 하고 있는 그런 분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 이 진단검사실에서 나와주신 그 선생님, 간호사분 이렇게, 어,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실험다이빙 일, 이는 제가 영덕군 대진면에서, 그 다음에 이는 공현진 로맨틱 다이브에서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번은 그 계획이 약간 바뀌어가지고 그 지난주 일요일 팔월 이십오일 강원도 속초에 있는 속초 스쿠버 센터의 협조를 받아서 저희들이 이 다이빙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전체 참, 참가자가 이십이 명이나 되고, 또 이분들이 다 두 번씩 다이빙하고, 어, 저처럼 몸이 안 좋은 사람은 한 번만 하고 이런다 보니까 약 삼십구 회의 다이빙을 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십 미터는 다 넘는 수심을 했고요. 시간도 약 이십 분 이상을 해서, 어, 역시 저희들이, 어, 지금까지의 그 결과와 비슷한 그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 이게 그, 어, 다이빙 이후에 나타난 이 우심방 안에 있는 이 허연 이것이 굉장히 많은 양의 기포입니다. 어, 사실은 이게 보기가 쉽지는 않은 그런 장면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이 허연 이 것들이 전부 버블입니다. 이런 분은 엄청나게 많이 나타난 거죠. 그렇지만 뭐 증상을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어, 마찬가지의 초음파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테스트 다이빙 결과를 한번 요약을 해보니까요, 이렇습니다. 비치 다이빙, 저 수심이 낮을 때는 뭐 비치에서도 깊이 들어가면 당연히 되겠죠. 그러나 얕은 수심 십 미터 이내에서 한 삼, 사십 분을 다이빙해도 저희들이 기포를 초음파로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수심이 깊고 잠수 시간이 길어질수록 당연히 기포가 초음파에서 보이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사실 이번 다이빙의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반 이상에서 다 확인이 됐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많이 나타났던 분도 약 한 시간 정도의 수면 휴식 시간을 가진 다음에, 어, 측정을 해봤더니 뭐 거의 기포가 보이지 않는, 즉 대부분 아니면 그 모든 기포는, 어, 폐로 가서 배출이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동일한 분에게 동일한 다이버가 동일한 수심에 거의 동일한 시간을 다이빙했는데 굉장히 많은 기포가 보였다가 그 다음번에는 거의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뭐 저희들이 그 쉽게 설명을 할 수 없는, 음, 인체의 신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두 다이버가 당연히 동일한 수심에서 동일한 컴퓨터로 동일한 수심과 시간을 가졌는데 한 다이버에서는 많은 양이 나타나는가 하면 다른 다이버에서는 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체의 신비가 아닐까. 똑같은 프로필의 다이빙을 하고 어떤 분은 감압병이 나타나고 어떤 분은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생성된 기포는 결국은 우측 심장으로 들어와서 좌측으로 넘어가지만 않는다면 바로 폐로 가서 폐에서 다 배출이 됩니다. 물론 너무나 많은 양이 막 갑자기 밀려 들어오면 폐에서도 이거를 다 제거를 못하고, 어, 이것이 폐에 있는 어떤 모세혈관을 따라서 그 좌측 심장 쪽으로 밀려 들어가면 감압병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피에프오하고 이 기포의 그 관계는 이렇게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아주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이 두 것은. 어, 그러나 평상시에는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틀린 표현입니다. 거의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미에 가면 피에프오를 가진 사람이 일반적인 감압병 아닌 일반적인 어떤 질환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 요즘 증명이 된 거에 있어서 그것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피에프오의 검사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일단은 그, 그 경식도 초음파를 준비해서 이 식도 안으로 저희들이 삽입, 삽입하는 그런 초음파를 사용합니다. 그러고는 이 혈관으로 생리식염수와 공기를 섞어서 혈관으로 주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그 기포가 우측 심방으로 와서 심실, 내려가는데 심실로, 이때 우측 심방에 들어올 때 저희들이 그 검사를 받는 분에게 복압을, 배에 힘을 꽉 주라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다이빙할 때 발살바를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발살바만 어, 시켜서 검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좌측 심장의 압력이 우측 심장과 비슷하거나 같아질 때, 이때 기포가 피에프오를 통해서 좌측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넘어가지면 그때 이 기포가 어, 좌측 심실, 심방에서 보이는 것을 검사하는 것이 바로 저희들이 하고 있는 피에프오 검사입니다. 그래서 그 피에프오 검사를 통해서 저희들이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대충 이 정도입니다. 기포가 좌측 심장, 즉 동맥피가 흐르는 순환계로 들어오면 감압병의 증상을 나타냅니다. 다이빙 중에서 저희들이 피에프오 검사를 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 언제인가를 보면요, 다이빙을 다 마치고 저희들이 상승을 시작하면 조직 안에서 기포가 나와서 혈류 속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천천히 꾸준히 상승을 하면 그 기포는 생성돼서 좌측 심장으로 들어와서 좌측 심방 폐로 가서 다 제거가 됩니다. 그런데 마치 아까 검사할 때처럼요, 기포를 주입하고 발살바를 콱 시키면, 즉 저희 몸에 기포가 생기기 시작한 상태에서 상승을 하다가 언제 저희들이 발살바를 하는가 하면 다시 깊은 물로 내려갈 때입니다. 즉 심각한 요요 다이빙을 할 때, 이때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면서 이때 감압병의 가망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 이것은 피에프오를 가진 다이버도 정상적이고 건강한 프로필의 다이빙, 무감압 한계를 지키고 상승 속도를 지키고 딥 스탑 혹은 안전정지를 충분히 해주고 하는 경우에는 피에프오가 아무리 커도, 저처럼 아무리 커도 이천팔백 번의 다이빙을 해도 저는 감압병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들이 피에프오 검사를 받아두는 이유는 있으니까 너 앞으로 조심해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지, 피에프오가 있으니까 너 감압병 걸려, 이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요요 다이빙요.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 이 요요 다이빙은 반드시 혹은 상당 부분 감압병을 일으킬 수 있는 소인이 확 커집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들이 지금까지 시행했던 피에프오 검사와 또 테스트 다이빙의 어떤 좋은 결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시험 다이빙을 했는데 지난번에도 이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들이 어떻게 하면 다이빙 마치고 수면에 올라오는 것과 동시에 검사를 해보고 싶어요. 그때 백 퍼센트 정말 다 나타나는지. 지금은 아무리 짧게 해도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 걸립니다. 수면에 와서 배를 타고 다른 다이버가 올라오는 걸 기다리고 다시 그 보트 계류장으로 와서 다이빙 샵까지 와야 되는 이런 어떤 검사의 오염이 너무 심해서 지금까지 저희들이 제시하고 있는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의 버블 발생률은 그것은 제가 봐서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뭐 제일 좋은 거는 저희들이 보트 위에, 그 대형 보트 위에 초음파를 설치하고 다이버가 동시에 쑥 들어갔다 쑥 나오지 말고 누구든지 들어가서 편하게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이 시쳇말로 올라오는 쪽쪽 이 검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은 저희들이 검사비가 거의 뭐 고갈이 돼서 어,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어, 기회가 되면 꼭 그렇게 하고 또 그때 다이버분들의, 어, 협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에프오가 저희들 다이버에게 특히 이제 관심이 많은데 이게 반드시 감압병과 관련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평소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이 피에프오가. 그런데 지금 많은 연구를 통해서 피에프오가 <clears throat> 어, 심방세동, 즉 부정맥을 잘 일으키는 것과 것 같다. 동의합니다. 어, 저는 피에프오도 있고 심방세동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내 몸에 나중에 미칠 수 있는 나쁜 영향을 피하기 위해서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이나 아스피린 뭐 이런 것들을 저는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정맥 쪽, 하지 쪽에서 어떤 이유로 혈액이 응고가 돼서 그것이 혈전을 그 만들게 됩니다. 이것은 만약에 저희들이 좌측 심방으로 들어와서 좌측 심실로 내려가서 이것이 폐 쪽으로 가게 되면 폐정맥의 색전을 일으킬 수 있죠. 근데 이 폐정맥의 색전은 그렇게 심각한 어떤, 어, 심각한 병이지만 그 이것이 좌측으로 넘어가는 그보다는 훨씬 덜합니다. 치료를 할 수 있는 기회도 많고요. 근데 이 피에프오로 인해서, 어, 좌측 심방으로 들어온 혈전이, 미안합니다. 우측 심방으로 들어온 혈전이 좌측으로 바로 넘어가 버리면 이것은 바로 뇌동맥 공기색전증 혹은 일반적인 동맥 공기색전증을 일으키면서 굉장히 위험한 상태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피에프오가 있다 없다는 확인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꼭 해두십시오. 그것도 공짜로 할 수 있을 때는, 어, 해두는 게 좋겠습니다. 피에프오를 가진 사람들이 이 편두통을, 어, 자주 호소하는 것 같다고 지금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몇 개의 문헌을 뒤져보니까 이거는 크게 근거가 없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 사진에 보시면요. 그 이쪽이 right atrium, 우측 심방입니다. 어, 그때 여기 보이십니까? 요놈이 혈전입니다. 즉 피 덩어리가 고인 것이 좌측으로 넘어가는 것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피에프오가 있는 분이 색전증을 일으킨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 사진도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더 뚜렷하게 보이는 것이 여기 보시면 이것들이 색전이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바로 동맥 색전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 그 색전을 만드는 어떤 혈액의 응고체 같은 건 어디서 오는지는, 어, 지금 이 경우는 물론 하지 쪽에서 그 몸의 정맥 쪽에서 혈, 형성된 혈전입니다. 어, 심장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 심장의 조직이 떨어져서, 어, 동맥 그 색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것은 지금 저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여기에서는 좀 벗어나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피에프오, 그 난원공 개존증에 대한 다이버를 상대로 하는 무료 검사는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 경기도 부천 심장병원, 심, 세종심장병원의 심장내과 우리 이현종 박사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그 진단 방사선과에서 초음파를 같이 시행을 해서 열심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이쪽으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캡처하셔서 꼭 한번 더 늦기 전에 받아보셨으면 합니다. 아, 사진을 몇 장 그냥 보겠습니다. 이번 검사 때 저 이상훈 강사가 찍은 사진입니다. 예. 이 사진은 무슨 수트 뭐 광고하는 것 같아요. 전부 똑같이 유니폼을 입었는데 엄청 보기 좋습니다. 다들 따뜻하다고 어, 이야기를 하대요. 투피스고. 어, 지금 다이버가 다이빙 마치고 나와서 그, 그 초음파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셔서 저희들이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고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어서 한 분 한 분에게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험 다이빙은 어, 결론적으로 피에프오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감압병이 걸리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단 피에프오가 있는 분들은 더욱더 다, 다이빙 프로필을 충분하게 어, 안전한 프로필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천천히 상승하시고 안전정지 꼭 하시고, 테크니컬 다이버의 경우도 상승을 하면서 내가 감압을 위한 어떤 수심에서 부담 없이 감압을 할 수 있는 어떤 부력 조절이 되기 전까지는 테크니컬 다이빙을 하지 마십시오. 충분히 연습을 해서 항상 천천히 올라만 가면 되지, 올라가다가 나도 모르게 내려가서 귀가 아파서 압력평을 해버리면 이때, 어, 기포가 그 좌측으로 넘어가면서 감압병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제가 피에프오는 그 다이빙 관련되는 어떤 감압병 이외에도, 어, 가장 심각한 것이 그 동맥색전증도 일으킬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꼭 좀 한번 받아두셨으면 어떨까, 어, 권합니다. 어쩌면 이런 기회가 다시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처음이고 사실 이 실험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 기금을 마련하는데 엄청 힘들었습니다. 꼭 아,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은 그 세종병원에 연락하셔서 한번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어, 그 오늘, 어, 이번에 찍은 그 어떤 사진들을 가지고, 어, 동영상을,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신성태님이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